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다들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내가 오늘 아이들과 잠깐 시간을 가졌는데, 오, 아이들 돌보는 게 진짜 보통이 아니더라고.
반가워.
정말 고생들 많겠어.
음,
앞에 있는 친구들 한 사람씩 자기소개.
나는 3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이수정이야.
오, 이 크리스탈! 완전 멋진데?
스타일.
아, 고마워.
나는 이제 6살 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이기범이야.
기범, 이기범이 반가워.
안녕. 오늘 그 국밥이랑 옷 색깔도 똑같네.
야, 우리 그럼 커플인 거야?
커플이야.
혹시 두 친구는 애들 키우면서 언제 가장 보람을 많이 느껴?
나는 매 순간순간이 보람을 느끼고 있어. 뒤집고 걷고 뛰고 할 때, 말을 할 때 다 보람을 느끼고 있어.
야, 그러면 우리 아이가 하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구나.
어, 맞아.
음.
기범이는 언제 보람을 느껴?
어, 나는 일 마치고 집에 들어갔을 때 아이가 뛰어와서 아빠 사랑해, 아빠 보고 싶었어 하면서 이렇게 폭 안길 때 그때 좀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
그럼 반대로 두 친구는 어떨 때 가장 힘들다고 느껴?
나는 복직하고 나서 최근에 아기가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좀 체력적으로, 심적으로 조금 힘들었어.
오, 체력적으로 힘든 거 정말 힘들겠다. 기범이는?
나도 예전에 그 아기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이렇게 그 기구에 부딪혀서 눈가가 찢어진 적이 있었어.
오!
음. 그때 이제 병원에 데리고 가는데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 애가 힘들어하고 아파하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힘들다고 생각해.
우리 밀양에 육아와 교육 지원이 아주 빵빵하다고 알고 있거든. 혹시 들어봤어?
응, 나 들어는 봤어.
나도 조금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데, 국바비가 조금 자세히 설명해 줄래?
아, 역시 이 국밥이가 많이 알고 있는 걸 알고 있구나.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
<laughs> 음?
혹시 두 친구 중에는 아동수당 지원을 받는 사람이 있어?
나는 10만 원 받고 있어.
오, 10만 원?
나도 이제 애가 나이가 되니까 아직 지금은 10만 원 받고 있어.
이야, 월 10만 원이면 오, 도대체 국밥이 몇 그릇이야? 하나, 둘, 열, 두 그릇 하고도 오, 반 그릇 맛있겠다. 자, 그렇다면 퀴즈! 어린이집을 다니지 않고 집에서 보육하는 어린이들은 양육수당을 받을 수 있다, 없다?
받을 수 있다.
받을 수 있다.
맞아, 맞아. 받을 수 있어. 어린이집 유치원을 이용하지 않는 아동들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86개월 미만 아동들은 양육수당을 받을 수 있어.
그러면 장애아동 양육수당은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는 거야?
이야, 그런 거는 내가 완전 잘 알지. 가정에서 양육하는 장애 아동들은 36개월 미만 월 20만 원, 36개월에서 취학 전에는 월 10만 원씩, 이 또한 밀양시 사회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때, 참 쉽지? 혹시 수정이는 아이돌봄 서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나한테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해.
오, 왜?
내가 지금 이제 주말 부부로 지내고 있고, 평일에는 이제 일하고 저녁에는 아이 보면서 혼자, 평일에는 혼자 보고 있거든? 그래서 꼭 필요한 서비스야.
어. 아니, 그러면 아이가 지금 몇 살이야?
지금 3살이고 26개월 되었어.
오, 그러면 아직 너무 어린데 혼자 돌보기 너무 힘들겠다.
저녁에는 그래서 너무 체력적으로 많이 힘이 딸려, 지금.
아니, 그럼 남편이랑 지금 주말 부부하고 있잖아.
어,
주말에 남편이 오면 육아를 같이 해줘.
음, 참여도가 높아.
아, 그럼 평소에 일하면서 아이는 어떻게 돌봐?
지금은 낮에는 어린이집 보내고 있고, 내가 퇴근하고 빨리 가서 어린이집에서 데리고 오거든? 그래서 데리고 와서 매일 이제 밥 먹이고 씻기고 재우고 다 하고 있어.
응. 이야, 완전 슈퍼맘이다. 아이 키우기 참 힘들어. 그러나 밀양시는 우리가 낸 세금으로 멋진 정책들을 만들었잖아. 열심히 빼먹어야 되겠어? 아니면 그냥 둬야 되겠어?
빼먹어야지.
열심히 빼먹어야지.
그래, 그래. 이런 서비스를 열심히 잘 찾아서 잘 빼먹어야 돼. 아, 밀양시에서는 공공산후조리원 설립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애 낳고 산후조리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잖아. 이제 곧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공공산후조리원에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챙기시길 바라요. 내가 낸 세금으로 만든 고마운 정책 야무지게 많이 많이 활용하세요.
음,
안녕!
안녕.
안녕.
다음 편 내용이 궁금하다면 가르쳐드리는 것이 인지상정. 입 밖으로 꺼내기도 민망한 육아휴직급여, 자라나는 학생들을 위한 교복 지원 사업까지 궁금하다면 다음 편을 놓치지 말라구.